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닥또리입니다. 오늘은 자격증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특히 컴공과 기준으로 컴퓨터 공학, 뭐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 뭐 이런 것들 전공에서의 자격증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방학이잖아요. 이제 방학 때 이제 학생들한테 뭐 할 거예요? 물어본 적이 있는데 뭐 어떤 학생들이 이제 뭐 특정 자격증을 공부한다길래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컴퓨터 관련 전공이라고 가정했을 때 절대로, 절대는 아니죠. 가능하면, 굳이 뭐 필요 없는 자격증 세 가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컴퓨터 활용 능력. 두 번째, ITQ. 세 번째, MOS, MOS라고 하죠. MS에서 하는 그 오피스 관련 자격증이죠. 이런 자격증들은 사실 컴퓨터 전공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는 자격증이에요. 그래서 굳이 시간을 들여서 공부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대학생들 있잖아요. 뭐 경영학과든 경제학과든 뭐 심리학과든 이런 학과의 학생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도움이 되겠죠, 당연히 취업하는데. 그런데 컴퓨터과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컴활, ITQ 이런 거 자격증은 필요 없다라고 하기 좀 그런데 뭐 영향력이 없는 자격증이에요. 왜 그러냐면 이런 컴활, ITQ, MOS 이런 자격증들은 OA잖아요. 그러니까 사무 자동화 프로그램. 우리가 잘 쉽게 말해서 엑셀, 뭐 파워포인트, 워드, 한글 이런 것들을 다루는 자격증이잖아요. 근데 컴퓨터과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거는 그냥 기본으로 할 줄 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굳이 자격증을 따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물론 여러분들이 개발자 직군 아니면 뭐 기획자 직군으로 갈 게 아니다, 내가 그런 쪽으로 갈 게 아니다라면 취득을 하는 게 맞겠죠. 네, 맞겠죠. 그런데 여러분이 어쨌든 IT 분야에서 남아 있겠다라고 하면 방학 때 굳이 이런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시간을 쏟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뭐 1학년, 진짜 뭐 많이 봐줘서 2학년까지 방학 때 그냥 할 게 없어서 내가 딴다. 그러면 말리지는 않겠지만 1학년 때는 뭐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. 그냥 공부하는 방법 익히고 뭐 방학 때 그냥 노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여러분이 3학년, 4학년이야 지금. 근데 이런 자격증 공부한다고 시간을 써두면 안 된다는 거죠. 일단 여러분이 <clears throat> 그런 자격증은 필요 없다. 좀 강하게 말해서 필요 없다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럼 어떻게 뭘 따야 돼요? 일단 3학년, 지금 이제 3학년 겨울방학에 들어오신 분들은 무조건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따셔야 돼요. 이게 이제 필수입니다. 필수. 기본 조건이에요. 여러분이 IT 직군에 가기 위한 기본 조건. 그러니까 이거는 꼭 따셔야 되고, 그거를 제외하고 그럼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가요? 라고 하면 여러분이 이제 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냐면 그 IT 회사들 있잖아요. 뭐 우리로 MS, 그 다음에 아마존, 그 다음에 오라클, 뭐 시스코 이런 회사들, 대형 그 IT 기업에서 운영하는 자격증들이 있어요. 뭐 MS 같은 경우는 MCP, 그 다음에 오라클은 OCP, OCA, 그 다음에 시스코 같으면 CCNA 뭐 이런 자격증들. 그러니까 그런 대형 IT 업체에서 하는 자격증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취득하시는 건 괜찮아요. 도움이 될 겁니다. 물론 이제 단점은 이런 대형 IT 업체들의 자격증들이 좀 비싸요. 시험 치는데. 기본 10만 원은 그냥 가뿐하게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비용의 부담이 있긴 한데 비싼 만큼 이제 취득했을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. 그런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것도 저것도 하기 싫다. 그러면 그냥 컴활 정도, 아니 컴활이래. 그 정보 처리 기사, 그거 공부하시면 되고, 좀 시간이 있으신 분들, 시간과 약간 돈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자격증들이 특정 분야별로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네트워크면 CCNA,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는 OCA, OCP, 그 다음에 뭐 MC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도우 서버 관련된 거니까 되게 많아요, 종류가. 그래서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분야에 맞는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하시면 자격증 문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방학을 맞이해서 자격증 이야기 짧게 해봤고요. 물론 여러분이 그 자격증을 따는 게 컴활 ITQ 공부하는 게 뭐 잘못된 건 아니에요. 잘못된 건 아닌데 조금 더 이제 똑같은 시간을 들인다면 조금 더 나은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알려드린 거니까 어차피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요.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있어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